자, 그래서 그 카시오 계산기 그리고 샤프 계산기 이 두 개로 좀, 아, 비교적 아, 간단한 계산 문제 한번 같이 좀 아, 풀어 드리겠습니다. 이게 사실 정답이 없어요. 자신한테 맞는 방법으로 풀면 되는데, 이천이십삼 년도 십삼 회의 삼십팔 번 문제, 산업안전 일반의 이천이십삼 년 삼십팔 번 문제 같이 볼게요. 이 푸는 방법 생략을 하고, 자, 결론적으로 계산기로 얘를 두들겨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두들기면 되는지 예를 들어드린다면은, 그것을 먼저 하기 전에 얘의 의미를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계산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너무 쫄 필요가 없는 게, 사실 얘는 공학도 아니죠. 그래서 문과생들도 이거 어려워하면 안 됩니다. 자, 일 마이너스 네 제곱근 영 점 영영일육, 얘가 뭐랑 또 같은지 아세요? 자, 얘만 보고, 얘만 보게 되면은 이 네 제곱근 영 점 영영일육이, 자, 요거랑도 같습니다. 얘가 자, 영 점 영영일육의 몇 승? 사분의 일 승이랑도 같은 거예요. 자, 요거랑도 같은 거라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제곱근 루트 이라는 숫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에 자, 삼분의 일 승이랑 같은 겁니다. 그런데 제가 계산기를 항상 쓸 때, 자, 실수가 없도록 여기 이렇게 괄호를 좀 붙여서 입력해주는 습관을 좀 들이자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랑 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계산기로 얘를 눌러줘도 되고, 아니면 이게 누를 자신이 없으면 어, 얘로 눌러줘도 되는 겁니다. 계산기에서. 그러니까 제가 정답이 없다라고 했잖아요. 뭐로 가든 본인이 풀 수 있는 익숙한 방법을 사용해 가지고 정답을 뽑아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. 뭐가 본인이랑 잘 맞는지 좀 확인을 하는 연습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제가 좀 여러분들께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직접 눌러보기 전에 아, 이걸 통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거예요. 더 잘 이해가 좀 가실 겁니다. 여기 일 마이너스는 뭐 그대로 여기 보면은 요걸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일, 일 여기 있죠? 일 마이너스 이렇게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사 제곱근 루트 영 점 영영일육 얘를 어떻게 눌러주느냐? 얘는 자, 보면은 요걸 먼저 눌러줘야 돼요. 사, 그 다음에 제곱근, 제곱근을 표현하기 위해서 요걸 눌러줘야 됩니다. 요거 X하고 루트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.
요게 바로 이걸 누르기 위해서, 어, 얘를 사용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노란색을 지금 사용하려면은 이 시프트를 눌러줘야 된다라고 했죠. 그러니까 시프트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 얘를, 이 산 모양을 눌러주면은 이 위에 있는 노란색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사 먼저 누른 다음에 얘를 누르면은, 어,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영 점 영영일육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은 영 점 팔이라는 정답이 나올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, 자, 똑같이, 어, 여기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, 자, 마이너스 누르고 내 제곱근 영 점 영영일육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, 이번에는 자, 괄호를 이렇게 쓰고, 자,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요걸로 해볼게요. 영 점 영영일육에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승 요거랑도 같다라고 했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얘는, 자, 즉 얘 내 제곱근 루트 영 점 영영일육은 얘랑도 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얘를 표현하기 위해서 자, 뭐 요걸로 그대로 쳐주면 돼요. 여기 영 점 그 다음에 영영 요거 두 번 눌러주고 일육 이렇게 해가지고 영 점 영영일육을 만든 다음에, 자, 괄호 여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괄호를 쳐주고 그 다음에 걔의 사분의 일 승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그 산 모양, 이 산 모양이 항상 산 모양을 사용합니다. 그래서 얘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이니까 일 나누기 사, 얘가 이제 사분의 일이거든요. 요걸 이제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방법을 이제 계산기를 직접 눌러가지고 여러분들께 확인시켜드리는 그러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카시오 계산기고요. 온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켠 다음에 자, 볼게요. 먼저 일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여기 일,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어, 네 제곱근 루트 영 점 영영일육이라고 했으니까 사 눌러주고 그 다음에 요거 위에 있는 이 노란색, 어, 여기 제곱근 표시 있죠? 그걸 쓰, 여기 노란색으로 된 거 얘를, 얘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, 이 노란색이니까 뭐를 눌러줘야 돼요? 시프트를 눌러야 된다라고 했죠? 그러니까 시프트 그 다음에 이 산 모양을 눌러주면은 요렇게 뜹니다. 그럼 여기에다가 이게 네 제곱근 루트까지 지금 표현이 된 거예요. 그러면 영 점 영영일육을 이 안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쳐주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는 한다. 그러면 영 점 팔이 나오죠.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, 두 번째 방법. 자, 항상 이렇게 한번, 어, 다 계산이 끝난 다음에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풀려면 여기 에이씨를 눌러주면 됩니다. 에이씨. 이렇게 클리어를 해주는 거고요. 여기서 다시 푼다고 그러면은, 자, 일 마이너스, 일 마이너스, 요게 이제, 어, 영 점 영영일육에, 자, 사분의 일 승이랑 똑같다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걔가 뭐냐면 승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, 자, 요 삼모양, 삼모양을 눌러주고, 어, 사분의 일 승을 표현하려면 그게 일 나누기 사잖아요. 사분의 일이 예, 일 나누기 사랑 같으니까, 어, 괄호를 저는 항상 쳐준다라고 했어요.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괄호를 쳐주는 습관을, 에, 드리는 게 좋다라고 해서 일, 그 다음에 나누기 사, 얘가 이제 사분의 일인 겁니다. 요렇게 하면은 이제 는 해주면 영 점 팔 나오죠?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카시오 계산기로 풀어봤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샤프 계산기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두 개의 기종, 가장 많이 쓰는 두 개의 기종으로 제가 다 예를 들어 드리는 셈이 되겠죠? 그래서 얘도 여기 on 버튼을 눌러서 on을 눌러준 다음에, 자, 첫 번째 방법, 첫 번째 방법으로 해볼게요. 그러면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사의 어, 제곱근 기호를 사용하는 거. 얘도, 어, 여기 보면은, 어, 여기 있죠? 여기. 여기 주황색으로 여기 있어요. 얘를 쓰기 위해서는 이 second function 키를 눌러주라고 그랬죠? 키를 눌러줘요. 이렇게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얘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지금 다 들어간 겁니다. 내 제곱근 루트까지. 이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영 점 영영일육을 여기다 쳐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간혹 가다가 이 루트 안에 좀 복잡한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좀 걱정되면 이 안에 것도 이렇게 괄호를 해가지고 넣어주셔도 됩니다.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괄호를 좀 많이 넣어, 넣어 주셔도 돼요. 얼마든지. 그 다음에 영 점 영영일육 그렇게 한 다음에 괄호로 한 번은 꼭 닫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 안에 영 점 영영일육이 들어간 거예요. 이 루트 안에. 그렇게 돼서 는을 치면 영 점 팔 그대로 이 교재의 답이랑 똑같이 나왔죠? 이렇게 했고, 이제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었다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, 자, 얘도 한번 클리어를 해줍니다. 얘는 요걸 한 번 더 누르면 되네요. 그 다음에 자, 자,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영 점 영영일육, 영영일육, 그 다음에 괄호로 닫아주고 얘의 승 표시, 승. 자, 승의 표시를 하기 위해서 산 모양이 얘도 있나요? 얘도 어딘가 승을 표현해주는 산 모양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. 근데 얘는 되게 재밌게 이 샤프 계산기는 아까 봤던 그 위로 이렇게 딱 V자를 거꾸로 한 그 산으로 된 표현이 없어요. 얘는 그걸 그러니까 안 쓰는 거예요. 이게 브랜드마다 좀 다른 겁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샤프 계산기는 그 산 모양 대신 승을 표현하기 위해선 요거를 써야 됩니다. 여기. 그렇죠? y의 x승이라고 되어 있는 얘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, 노, 주황색이 아니니까 그대로 얘를 누르면 되겠죠? 자, 얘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몇 승? 근데 되게 재밌게 얘를 누르자마자 지금 나온 게 뭐예요? 이 산 모양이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요 산 모양이 얘는 이걸 누르니까 이제서야 나오네요. 샤프 계산기는. 재밌죠? 그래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몇 승? 사분의 일 승이니까 얘도 똑같이 일 나누기 사다. 여기 일 나누기 사. 그죠? 그 다음에 닫아주면. 그 다음에 요거를 는을 해주면 똑같이 영 점 팔이 나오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익숙해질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좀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자, 이 계산하는 방법을 몰라서 지금까지 그냥 포기했다라고 한다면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. 왜냐면 이거 굉장히 쉬운 계산이거든요. 이 계산기만 좀 숙달되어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정말 많은데, 그러면은 합격이냐 불합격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나중에 지도사 이 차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더 여유가 있어가지고 기술사까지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계산 문제로 풀 수 있는 게 엄청 많은데 이걸 포기한다고요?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이번 기회에 계산기는 이런 식으로 좀 우리가 확실하게 잡고 가는 거, 계산기 사용하는 방법은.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좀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필수예요, 필수. 선택이 아니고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 중에서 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만 원대짜리 그 계산기 두 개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요. 이제 계산기 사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필수. 앞으로 여러분들 계산기 또 사용하셔야 되잖아요. 어, 기술사나 지도사 이 차 공부하면서 계산기를 사용할 줄 모른다? 기술 전문직 시험인데 그거는 사실은 말도 안 됩니다. 그리고 그걸 떠나서 시험 자체에도 계산을 못하면 앞으로 많은 점수를 놓치게 된다고요. 그러니까 계산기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틀린다? 그건 절대 안 됩니다. 이제는 쉬운 문제들 다 점수 먹을 수 있도록 꼭 계산기 저렴한 걸로 구비하셔가지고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죠. 그러니까 너무 또 여기에 매달린다고 계산기 연구한다고 시간 많이 보내지 마시고요. 계산기 아까워서라도 막 지금 어떻게든 요절을 내야 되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 계산기 이 차 공부할 때 또 사용하시면 되니까, 자, 너무 시간 또 거기에 날려버리지 마시고 공부 재밌게 하시고 반드시 일 차 합격하고 바로 이 차로 달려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최종 합격까지 뛰는 테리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